자, 또 봅시다. 와우, 어때 보여요? 음. 자, 단점은 있어. 순이 떴어. 순이 뜬다. 이게 단점은 맞아. 근데 어, 순의 양이 있고, 그리고 면적이 있고, 색깔 나는 시점이잖아. 색깔 나는 시점에 그 모든 걸 봤을 때 어차피 색깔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어딨어? 이, 저거 수정 이제 했네. 자, 이게 층층이 나세요. 맘머리, 그리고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 이런 느낌으로. 음. 아, 일찍 한 분들은 아시아까지 일, 이 대 느낌이고, 자, 지금은 삼 대. 자, 어, 하우스 넓은 집은 이제 사 대, 사 대, 오 대 느낌 납니다. 음. 하, 빠르지? 너무 빨라. 이 느낌이 삼월에 나와야 되는데 무엇이 올해는 빨라요. 음. 제 눈이 말하죠. 신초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도 안 좋다고. 신초가 많이 나온단 말은 다른 말로 우거진다는 얘기예요. 음. 자, 고로 야간 온도 하시고. 와, 이건 안 올라갔노. 천장 여세요. 음. 천장, 저, 어, 패드. 자, 딱 들어왔을 때 고온 다습 느낌 나면 안 돼요. 그러면 순 뜹니다. 아, 야간 온도. 자, 이 환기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계속 하세요. 음. 이래야 장사가 안 되지. 음. 하나는 비료를 안 팔고 자꾸 이거 환경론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어요. 자, 이게 제 마음이에요. 잘 되길 바래요. 음. 그래, 좀 늦게 덮으면 되겠는데? 이미 결판 다 났잖아. 일 차 색깔, 이 차 색깔 가는 중이고. 늘 여기는 지금 총채가 많았었는데 올해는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네. 짜잔 짜잔, 이런 느낌적인 느낌. 아, 저는 총채가 아니라 저 당시 기형이 있을 거예요. 자, 굽히고. 환기가 생각보다 동반이 안 돼. 여기는 숨만 보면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. 숨만 보면 이 아, 밸런스 음. 이해가 됩니까? 이게 봐, 너무 뜨거우면 이게 잎이 종이처럼 된데도 얇아진데도. 음. 자, 이마에 농사 잘 지나는데 여기서 숨만 좀 잡으면 미진하겠는데 이걸 제가 해줄 수 없대도. 음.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잎색이 빠진다, 얇다, 올려준 거 질소, 꽃이 온다 안 온다, 씨엔율, 씨엔율에는 질소, 인산, 인산, 그리고 질소, 인산, 칼슘, 가리. 자, 이까지 들어가고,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아시 나가면서 고토가 들어가면 딱딱딱딱딱 이 밸런스 맞는 거야. 이게 다 안돼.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게 다예요. 그리고 병인 넘나 보고 약 처방해주고. 근데 그 나머지 사람을 치면 운동을 하라는 거지. 운동, 먹는 습관, 먹고 바로 눕지 말라는 거지. 왜? 먹고 누우면 이 뭐고 이거 염증성? 어, 이거 걸린다. 같은 거잖아요. 그리고 물을 잘 안 먹으면 어, 피가 진해져서 어, 뭐 혈관을 막힐 수도 있고 이런 이 차적인 문제가 올 수 있다. 이거 같은 거잖아. 그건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. 그거는 스스로가 본인이 내 몸을 관리하는 거지. 이해가 됩니까? 가장 기본적인 거 온도. 아, 온도 관리가 제일 먼저 돼야 되고, 그 다음 환기 관리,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제 물 관리. 자, 많이 주지 말고 좀 자주 주자는 거지. 그러면 해결돼. 이게 다야. <laughs> 아, 아, 아. 근데 이렇게 신초가 너무 많이 나오면 안 좋다는 거예요. 하, 참고하시고, 신초도 나오고 이게 굵어지잖아. 그러면 안 된다고. 그럼 참외가 없다고. 그럼 더 달라고. 이해가 됩니까? 음. 저쪽 봐봐. 신초가 굵어지니까 바로 저 열매 꺾이잖아요. 하, 그냥 이런 얘기를 그냥 서슴없이 좀 자유롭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. 음. 아, 뭐 벌써 제 사무실에 몇 분 이제 도와주러 오시던데 어때요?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얘기를 해주는데, 아, <laughs> 이게 제 마음입니다. 어, 이상입니다.